켄이 부인인가 보다. 네, 저희 요 어 뭐야, 뭐야 총 들고있어 어 완전 정신나간 여자네 진짜 내려가 씨발 으허오 <laughs> <laughs> 아니 이 자식이 좀완 정신 나간 여자 아니야 이거 제발 그러지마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우리 이러면안 되는 거 알잖아. 오, 뭐가 멈춰야 될것 같아. 진정해. 오, 오. 돌마무 거래를 시작한다. 오, 이제 쟤왜 총을 들고 있지? 이제 쟤. 진정해 너도 이러고 싶지 않은 거 알잖아 너도, 너도 상 고기 만들고 싶어서 만드는 거 아닌 거 나도 알아 진정해 너도, 너도 그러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닌 거 나도 알아 이렇게 끝날 필요는 없어요 이렇게 끝날 필요는 없어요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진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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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모두 죽여버릴거야 나쁜 자식들. Oh. 아. 아니 이 자식이. 총을 들고있어. 어떡하지? 완전 <목소리> 정신나간 여자군. 총을 들고있어. 뭐지? C'mon o e now, you know you don't want to do this? j u t go away and leave us be! 진정해 너도 그러고 싶지 않은 거 알아 Stop <놀람> right 어. there, I mean it! 뒤에? 이렇게 끝날 필요는 없어 Think about what you do It doesn't have to end like this I'll kill her, Lee! Just let me go 오오오 오오 오 뭐지?

보고 싶지 않은 거 알아. 제 약간 이 집에 원래 좀비가 있을 수가 없는데 약간 마크 같았거든요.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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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이렇게 끝날 필요는 없어요. <목소리도> 오. 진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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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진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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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어디서 이런 일을 벌인 거죠? 기분 탓입니다. 지금 처음 하고 있는 거예요. 기분 탓입니다. 오! 나도, 나도 널 죽이고 싶지 않아. 이 낙농장은 당신의 사랑이었잖아요. 오오 아, 오. 아, 오 물렸어 오 오오 케이 오, 싸버렸어 정신 나간 녀석이야 아가리 싸부로 아가리 싸부로이 자식 오우씨 사코킹 맞은거 같은데? 괜찮은건가? 어.. 잔인한 발을하고 있어 이 친구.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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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안돼 리는 강해. 이러면 안 돼. 큐를 얼마나 눌러야 되는 거야? <웃음> <웃음> 아니, 아, 왜 이렇게 어 뭐야. 아, 언제 끝나네. 언제 끝나? 뭐야. 언제 끝나? 아, 니 어... 어? 포기해야 되나? 어이 근데 <laughs> 왜 다음 장면 안 넘어가는데? 옳은가? <laughs> q 를 괜히 누르고 있었어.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나는 한쪽만, 한쪽만 노린다. 이 자식, 한쪽만 노린다. 이 자식. 으, 와 한쪽만, 어? 안쪽만 노릴 거야. 이 자식, 어? 감히 우리한테? 감히 클레멘하야 인간 고기를 먹이려고 해이 네. 자식 정신 좀못 차리게 해줘야겠어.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그래 한쪽만. 한물 시켜줬어 도발한다 <laughs> 어떡하지 도발하 e t 클레멘타이는 <laughs> 기억을 것입니다. <Fuck you. 웃음> <laughs> 너가족족은은지지않아 영화 대사 같다, 그쵸? 저희 에피소드 2입니다, 지금. Don't you dare walk away from me, Lee! Get back here and finish this, Lee! 안 돼, 클레멘타인이 기억할 것입니다. 안 돼, 안 돼. 클레멘타인이 보고 있어. 좋아, 영화 장면 같았어. 좋아. 너무 멋있었어. 어차피 얘네들은 좀비한테 죽을 거네. 안 돼, 클레멘타이너한테 내가 죽이는 모습을 보이게 할수 없지. 어, 저, 저 엄마, 좀비 됐어. 그 아까 그 주황머리 그 엄마 있잖아요. 형제 엄마. 형제도 이제 죽겠다, 이제. 형제도 이제 좀비 되겠다. 마크를 잃었어. 어떡하지? 내 소중한 친구 마크를 잃었어. Hey Lee, I'd say I'm sorry for leaving the motel unattended, but you know, I'm glad you showed up when you did. If you hadn't taken that shot at Andy, we might not have gotten out of there. 맞아. Really? 그건 맞아. 앤디를 really? 쏘았어야 됐단 <laughs> 말이야. Clementine almost ate some. But I stopped her. I can't leave her alone, Carly. This fucking world now It's hiding just unspeakable shit at every turn. Katja managed to grab this while she was in the house. She said it was with your stuff. Yeah, What's I found it while I was looking for the people who shot Mark. Do you want it? Why don't you keep it? Sometimes it helps to have something you can document your thoughts on. 녹음기 아 비디오 테이프인가? 아이고 are 캐니. 캐니 총맞아서 어떡하냐. 내친군데우 안색이 좀안 좋아.

웬일로 저기 차가 하나가 있을까요? 차가 완전 떡하니 있는데 수상하죠. 여보세요, 자동차에 천천히 접근하세요. Oh crap! Baby, you gotta see this. It's a shitload of food and supplies back here. This food could save all of us. Not all of us. Look, we don't know if these people are dead. If they come back, then we're just monsters who came out of the woods and ruined their lives. This stuff isn't ours. Dad, don't worry about that, Duck. It's ours now. It's abandoned, Ducky. Don't worry. What if it's not? What if it's not abandoned? What if it is someone's? 클레멘타는 말이 맞지만 또 도덕적으로는 가져가면 안 되는 게 맞는데 아니 근데 지금 시국이 시국이 이런 판에. 시국이 이런 판에 지금 막 한밤 중에 문을 열고 그냥 키도 꽂아놓은 상태로 밖을 나가는 게 일단 비정상 아니에요? 그쵸? 일단 그냥 비정상인 거 같은데. 그래도 생존을 생각하면 가져가는 게 맞지. 물론 너 말이 맞아. 정답을 내리자면 너 말이 맞아. 우린 이걸 가져가선 안 돼. 하지만 우리는 지금 살기 위해 우린 이걸 가져가야만 해. 그러면 다 미안해. We have to take this, Clementine. We need it to survive. I'm sorry, sweetheart, but it's not about right and wrong anymore. It's about survival. 그래도 어쩔 수 없습니다. o 론 그렇다고 우리는 한 끼도 안 먹고 살 수는 없잖아요. 뭐안 먹고 살수 있을 정도면 안 가져가도 되지만. 이사람도 좀비가 됐을 수도 있고. 나 혹시 모르는 상황에서는. Supplies. I'll take it. 근데 결국은 다 좀비가 판 치는 판이라. 어쨌든 식량을 구하려면 뺏는 거밖에 없어요. 어떻게 보면 뺏는 거든 줍는 거든 근데 줍는 거라고 치고 주었는데 나중에 뺏는 걸 네. 수도 있잖아요. 왜냐면 네. 어쨌든 어, 어쨌든 식량을 구해야 되는데 어디선가 뭐 줍는 거라고 생각하고 주었는데 알고 보니까 그것도 다 뺏는 걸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이제 결국은 하나도 줍지 못하는 <laughs> 하나도 줍지 못하는 상황이. 진짜 이슬만 먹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하지만 나는 이렇게 결정했습니다. 클레멘타인한테 좀 미움을 살수 있겠지만, 이게 다 클레멘타인을 위한 겁니다. 지진니 네 거야. <laughs> well think of it like you're holding on to it you can give it back if we ever meet up with them okay okay hey there were some batteries in one of those boxes I thought they might work in your camcorder here you can have some too are your walkie-talkie batteries huh? t 공이 여자들 동료라고? 아, 그 여자. 뭐죠? Oh. oh, darling baby, look at you. Look at you. Oh, You need a mama, sweetheart. We won't let them bandits get you, will we? No. Okay. Where's your hat? I don't know. Can you help me find it? Sure. When did you lose it? I had it a couple days ago. I'm in mean, just... 아니야 근데 얘 딸은 아까 전에 사진도 있었고 얘 딸은 아까 전에 그뭐 잡혀갔다 했잖아요. 그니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아 도적들이 좋은 편이었네. 화살쏘는화살쏘는 도... 네, 도적들이 좋은 편이었네. 아닌가? 맞지 않아요? 아, 그런 건가. 내가 동의한 적이 없다고? Lily's not doing so good, huh? You murdered her dad. I did what I had to, and you know it. Maybe people out there got things lined up then. Better than us at least. Could be folks who have all this shit figured out. Do people get mad when they're scared? This is crazy. I'm the one keeping this group going! We can sort this all out, all right? We can sort this out! I'll tell you what we need to sort out. We can't let one person fuck this up for everyone else! 네 맞습니다. 이제 에피소드 3 내일부터 시작할 겁니다. 내일 밤 어... 정확히 말하면 이제 12시가 지났으니까 오늘이죠 오늘 밤 10시부터 정식 방송은 오늘 밤 10시부터 다시 시작할 겁니다 그래서 내일도 한 3, 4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할 거고 클리어 할 때까지 한두 편씩 하게 될것 같습니다 음, 많이 훔쳤고, 음, 82%의 사람들이 그, 아까 그 형제들 죽이지 않기로 결정을 했고요. 다 약간, 저는 과반수에 속하는 행동을 했네요. 다리를 잘랐고, 다리를 자르는, 안 자르는 것도 있었나, 선택지가? 아무튼 자르는 거가 있었고, 데니 슈털. 데니. 누굴 샀나? 여자를 샀다고? 여자를 언제 샀지? 누구지? 아, 아, 그그그그 그, 그, 그 캠핑장인가 거기에 왔던 그 아줌마, 아줌마를 데니가 소개한 거네. 아, 맞네, 맞네, 맞네. 레리를 <laughs> 도와주지 않았다. 아, 도와주지 않았다 이니고 죽이는 걸 도와주지 않았다. 응. 어. 죽레일을 죽이는 걸 도와주지 않았다. 68%. 아까 그그 그 새로 데려온 사람이 뭐이이 이 선생님 꼭 살려달라고 해 가지고 다리 아까 그뭐 그 철창 뭐지? 쥐덫 같은 거? 쥐덫인가? 뭐덫 같은 거에 다리 걸려 가지고 안 빠지는데 음 이제 좀비들이 오고 있고 빨리 자르거나 이제 철창 그고 이제 덫을 봐야 되는 상황인데, 덫을 보고도 물론 풀 수가 있겠지만, 일단 단단히 고정된 상태라고 했어요. 그냥 괜히 덫을 봤다가, 다른 사람 막더 죽고 이럴까봐, 일부러 이제 그냥 다리를 빨리 자른 선택을 했는데, 이제 그 사람이 좀 이제 심장이 약해서 그런지, 다리를 자르고 이제 회복하는 과정에서 이제 죽었거든요. 그래서 좀비가 돼서, 아무튼, 아쉽네. 살수 있을 줄 알았는데. 그래서 어다리를안 잘랐으면 그면 살았을려나 근데 어떤 선택을 하냐에 따라서 맨 마지막까지 이제 같이 남게 되는 사람들이 다르대요 누가 같이 내 옆에 있을지 엔딩이 어떻게 날지 그게 뭐 달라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하고 있는 이제 워킹 데드는 지금 시즌 1인데 시즌 2나 이제 3나 이제 다른 그 이후 작품들 같은 경우는 엔딩이 진짜 좀 크게 달라진대요. 어떤 말풍선은 하나하나 고르냐에 따라서 좀 엔딩이 크게 달라진다고 하는데 사실 저도 해보진 않아서 몰라요. 근데 아무튼 시즌 1은 엔딩이 달라지긴 하지만 그래도 약간 그 기본적인 그 스토리 틀은 가지고 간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선택을 다르게 해도 엔딩이 달라지긴 하지만 뭐 이제 기본적인 스토리 틀은 좀 갖고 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약간 2나그 이후 작품들은 스토리 틀도 약간 어떤 선택을 하냐에 따라서 좀 벗어나고 약간 그런 것 같아요. 4요? 어... 4를 언젠가 꼭 해봐야겠네요. 거카이 살려면 컨텐츠에 들이는 비용이 좀 많이 들어가겠는데 일단 스팀에서 일단 정품으로 다 구매를 해서 하고 있고요. 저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되게 해보고 싶었던 작품이었기 때문에.